여기 보면은 아이패드 이거는 프로인 것 같아. 야, 프로도 있고. 근데 여러분이 쓸 거는 프로는 아니고 똑같은 겁니다. 어쨌든 내용은 똑같고. 그래서 이거 카메라를 누르면 바로 여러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와.
자, 이쪽.
도철이다, 도철.
좋습니다. 이쪽도. 오케이.
아, 왜 우리 얼굴 표시 안 되냐? 오크라서 그런가?
다음에 이쪽.
오! 태우가 취급받았어.
오, 이 화질이 확실히 좋군요. 프로라. 그래서 간단한 더블 액션 동작 가르쳐 줄게요. 더블 액션 동작. 더블 액션이 뭐냐면은 하나의 동작을 이제 두 번 이상을 찍는 거야. 다양한 앵글로 두 번 이상을 찍어서 그걸 편집으로 한 컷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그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아이무비를 실행할게요. 아이무비는 보라색. 이 보라색이 아이무비예요. 그래서 프로젝트로 가서 플러스를 누르면 새 프로젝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과 예고편이 있어요. 오늘은 이제 동영상으로 가면 됩니다. 동영상. 그래서 이렇게 편집창이 뜨죠. 이렇게 하면은 아까 카메라로 찍어서 불러와도 되고 여기에도 카메라 기능이 있어요. 이거 왼쪽, 아니 오른쪽이네. 오른쪽에 카메라를 누르면 아까랑 똑같이 바로 촬영이 돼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렇네. 그래서 아까처럼 카메라로 찍어서 불러와도 되고 아니면은 이 아이무비 안에서 촬영할 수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더블 액션 한번 해볼까요? 어떤 걸로 해볼까? 그냥 전화 받는 장면 하나 해볼까요? 전화 받는 장면. 자, 스탠바이, 레디.
말 꺼냈다. 말 꺼냈으면 해야지.
자, 조용하고 액션. 따르르르르 커트. 자, 이번에는 좀 멀리서 찍어볼게요. 아까는 이제 클로즈업이었고, 이번에는 멀리서. 자, 아까랑 똑같은 연기를 하면 됩니다. 스탠바이. 전화기를 가리면 안 돼, 우리 앞에 학생이. 그렇지.
아, 빨리 둘이 빠져.
스탠바이, 레디, 액션.
우리 부산이다.
따르르르르 커트. 자, 두 컷 찍었지? 이 두 컷을 이제 편집으로 연결하는 거야. 잘 보세요. 아이무비 다시 실행해서, 앞에 봐야지, 앞에. 아이무비 다시 실행해서, 이 두 개 찍은 거를 불러오면 됩니다.
많이 구상.
그러면 두 컷이 들어와 있지? 근데 아까 찍어봤지만 두 번 동작이 겹치지?
예.
그래서 이걸 편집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거야. 얘를 먼저 써도 되고 얘를 먼저 써도 되고 그건 선택이야. 나는 풀 샷을 먼저 쓸게.
숟가락을 올리는 건가?
겹칠 때 동작 중에 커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동작 중에. 그래서 동작 중에 보면은
킹이야.
노란 테두리가 생기지? 노란 테두리 생기면 이렇게 당기면 편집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가위질을 안 해도. 그래서 귀에 대기 전에 편집점을 잡습니다. 다음 컷은 당연히 귀에 대기 전에 편집점을 잡아야 되겠지? 이렇게 귀에 대기 전에. 그리고 장면 전환 없애는 게 좋아. 장면 전환 dissolve 안 씁니다. 없음. 딱 하면 연결 동작 한번 보면 따르르르
어.
이렇게 편집점 잡았지?
슬레이트 하고 싶다는
여기서 이제 뭐라고? 내 친구가 병원에 있다고? 딱 이렇게 하면 드라마가 생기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드라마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벌써 두 컷이야. 아무 사건 안 일어나는데 두 컷이지. 그러니까 다섯 컷은 엄청 짧은 거지. 그지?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음악도 넣을 수 있어. 음악. 오디오. 오디오 봐. 여기 앞에 잘 봐라. 오디오 어디 있나? 보면 미디어 있고, 오디오 있고, 오디오 가면 테마 음악, 음향 효과 다 보이지? 테마 음악 가볼게. 그래서 간결함. 많이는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액션. 따르르르.
뭔가 있어 보인다.
뭔가 있어 보여.
슬레이트 하고 싶다고?
음향 효과도 있어. 경찰, 이거 경찰 괜찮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야기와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컷이 대략 5개에서 10개 사이 정도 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내가 보낸 카톡 왜 안 봐?
그게 아니라.
아, 됐고 옥상으로 물 떠가지고 와.
아, 왜 나한테만 그래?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이제 때려야지.
아, 때려봐. 때려보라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물 떠왔어.
미안해, 미안해.
누가 샀어?
지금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어, 꿈이었네. 나 자야겠다.